담대함의 비결, 성령충만 이런 제목으로 우리 오늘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성경을 한 장으로 이렇게 요약한다면 누가복음 15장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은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는 장면, 또 잃어버린 집을 나갔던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는 장면이죠. 또 만약에 성경을 한 절로 요약한다면 요한복음 3장 16절로 요약할 수 있겠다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시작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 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그렇다면 한 단어로 요약하면 무엇이 될까라고 말할 때 요한 1서 4장 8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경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우리들을 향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얻었고 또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사랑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전할 기회가 있겠고요. 오늘은 사랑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관통하는, 우리가 읽었던 4장 13절에서 22절을 관통하는, 또 넓게 보면 이 사도행전 4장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일까요? 유심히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사도행전 4장을 관통하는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는 이 담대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우리가 방금 읽었던 13절에 본문에 시작하는 13절에 등장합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해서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참 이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한 모습을 이렇게 클로즈업하면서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내일 다루게 되겠지만 마지막 구절인 31절에도 이렇게 우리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고 이렇게 담대함으로 시작해, 사도들의 담대함으로 시작해서 무리들의 성령 충만의 결과 담대해졌다 이렇게 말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본문이 이렇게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한마디로 오늘 본문은 담대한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있는 제자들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진짜로는 실제 상황은 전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도 보았지만 그들이 지금 대면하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이스라엘의 최고위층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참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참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들 앞에 선다는 것은 예수님의 돌아가심을 생각나게 만드는 일이었고, 실제로 이 사람들이 두려워서 베드로는 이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면서 그 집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쳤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들 앞에 참 이렇게 담대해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무척이나 부담스럽고 위축되는 그런 상황이었지 않겠습니까? 또 이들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실제적으로 사도들에게 벌을 줄 수 있는, 무슨 말을 조금이라도 잘못하게 되면 이렇게 벌을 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들 앞에 담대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 보면 자신이 고난받은 이야기들을 쭉 하는데요. 그 중에 이 11장 24절에 보면 자신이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때리는 이유는 대부분 다 40에서 하나 감한 39대 정도를 때리면 거의 다 그 전에 다 실신하거나 죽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렇고 또 그래서 이 40대를 다 때리면 대부분이 죽어서 그러면 살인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40에 하나 감한 매를 때리는데 그 매를 무려 5번이나 바울 같은 경우에는 유대인들에게 맞았다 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정도로 이렇게 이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때리고 또 죽게 하고 병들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베드로가 그들 앞에서 또 사도들이 그들 앞에서 담대히 말한다는 것은 참 두렵고 또 자기가 맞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참 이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주눅들지 않고 또 위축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과 또 사도들의 모습입니다. 도대체 이 제자들은 어떻게 이렇게 위축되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바라는 것은 우리에게도 이런 담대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좀 쫄지 않고 또 이렇게 움츠러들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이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려면 오늘 본문을 유심히 잘 들여다보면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제자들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가장 먼저 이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8절을 어제 읽었던 본문이지만 이렇게 나옵니다. 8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베드로가 이렇게 주눅들지 않고 담대했던 이유에 대해서 기록하기를 성령의 충만함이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금 다 담대해졌다 하는 것을 본문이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31절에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이렇게 되죠. 성령이 충만하여 이렇게 그들이 담대하게 이 복음을 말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담대함의 그 원천에는 그들 안에 있는 성령의 충만하심이 있었다 하는 것이죠. 성령 충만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많이 말하고 또 이렇게 사모하는 것이기도 한데, 오늘 본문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황홀경에 기도하다가 또는 뭔가 금식하다가 깊은 황홀경에 빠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본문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을, 그 일의 의미를 깨닫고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이 하신 그 일에 대해서 그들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온전히 그 예수님이 하신 일에 충만한 상태. 그래서 정말 어떤 그 예수님의 하신 일을 나를 위해서 하신 일로 믿고 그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지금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고 또 그 예수님의 그런 능력을 의지하여서 이렇게 나아가는 그 상태가 성령 충만한 상태고, 그런 성령 충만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베드로와 요한이 정말 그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되었던 사람을 향해서도 나면서 도무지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을 보면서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과 또 부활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의지하고 그렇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해서 그 근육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리고 도무지 그렇기 때문에 걸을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향해 일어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할 수 있는 상태. 이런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한 생각 상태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과 예수님의 하신 일과 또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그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충만하고 다스려지는 상태가 성령 충만한 상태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우리라는 존재가 없어지고 우리 뭔가 신비한 힘에 의해서 우리가 다스려지는 그런 상태, 아주 일 수도 있지만 아주 가끔씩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런 상태이기 전에 대부분의 성령 충만함의 상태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예수님께 초점 맞추어지고 또 예수님이 하신 일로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이렇게 충만하면서 그 예수님의 부활하셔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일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그 예수님의 하신 일을 우리도 하려고 할 때 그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한 상태다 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런 성령 충만한 상태에 이렇게 이르게 되는가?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참 붙들고 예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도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일어나 걸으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그 상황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공동체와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한 후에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갈 그때에 성전 미문에서 그 사람을 만났고 그 사람에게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던, 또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있던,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담대하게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했던 그런 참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이 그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된 것이고 그런 성령 충만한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참 성령 충만함을 우리도 제자들처럼 덧입기 위해서 덧입고 살고 싶다면 우리가 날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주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에게 참 우리가 믿는 믿음을 갖도록 해야 되겠고, 또 주님이 실제로 부활하시고 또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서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에 우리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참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붙들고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며 나아가는 모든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를 보면 이 성령 충만함으로 담대했던 제자들이 어떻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었는가. 두 번째는 그 그리스도를 향한 철저한 순종이 그들에게 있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고 또 모든 것이 주님의 하신 일과 주님이 함께 하심에 대해서 초점 맞추어졌을 뿐만 아니라 온전한 순종이 그들에게 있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요즘 우리 주변에 참 성령 충만한 사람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많이 나타나기를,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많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우리 주변에 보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자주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의 삶의 초점이 그리스도의 하신 일과 그리스도의 역사와 함께 하심에 맞춰져 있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그런 성령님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 날마다 또 주마다 이렇게 말씀을 주실 때에, 또 그런 하나님 말씀에 대한 깨달음을 주실 때에 온전히 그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애쓰기보다는 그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지식으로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판단하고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그 말씀을 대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대하기 때문에 그런 성령의 충만한 상태에 도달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안수연이라고 하는 의사, 젊은 의사가 나오는데요.
그는 이렇게 참 의사지만 아주 지적이고 아주 자기만을 생각할 것 같은 그런 참 사람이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만, 그런데 그의 삶을 통해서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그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을 만나는 데까지는 도달하지 않아도 감화를 받고 또 병이 낫기도 하고 또 생각들이 선하게 바뀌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이 사람을 통해 나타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참 어떻게 그렇게 지적이고 또 아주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저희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 참 의사들이라 하면은 그냥 아주 지적이고 뭔가 자기만 생각할 것 같은 그런 의사들에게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는가 생각을 해볼 때, 그는 날마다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가 받은 말씀에서 이렇게 자신을 쳐서 복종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참 그렇게 바쁜 의사의 삶 속에서도 주님께 순종하고 또 우선권을 두고 이렇게 주님과 만나고 주님 말씀대로 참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돕고 또 주님 말씀을 따라서 자신의 것을 헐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삶을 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이 참 헌신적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안수현 의사 선생님의 어떤 이런 헌신적인 모습을 통해서 그가 일하던 병동에서 또 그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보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분은 아쉽게도 젊은 날에 이 패혈증이 걸리셔서 돌아가셨어요. 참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참 아쉽지만 어쨌든 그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가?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기를 쳐서 복종하는 삶, 성령의 그 역사에 자신을 맡기는 삶을 살 때에 그러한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면서도 또 추구하지만 그렇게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도 성령님의 역사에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우리가 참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 사도들처럼 이렇게 이 성령의 인도함에 순종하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향해서도 그렇게 무모해 보이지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할 때에 그 놀라운 앉은뱅이가 일어서서 걷게 되는 역사가 있었던 것을 우리도 기억하고 또 그렇게 우리도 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런 성령의 역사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다 사도들의 담대한 그 자신들을 두렵게 만드는 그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도 이렇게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 이 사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성령의 충만함 때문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성령 충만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자신이 아니라 자신들의 위해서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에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심에 초점을 맞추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나아갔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과, 또 그들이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자신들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일 앞에서 철저하게 순종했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담대함이 있었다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참으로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이 하신 사역에 초점을 맞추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그 성령님을 통한 이 인도하심을 주실 때에 참 이 사도들처럼 또 그런 믿음의 선배들처럼 우리가 담대하게 순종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